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테슬라 웨이 오가닉 비즈니스 이 점 영 이 자료를 가지고 음, 테슬라라는 기업이 어떻게 이렇게 독특하게 성장하는지 한번 깊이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네.
그냥 전기차 회사 이게 다가 아니잖아요. 어떻게 계속 혁신하고 어, 또 미래 경영의 어떤 방향 같은 걸 보여주는지 그 핵심 테슬라 웨이에 좀 집중해 보죠.
네, 맞아요. 테슬라를 그냥 뭐 자동차 만드는 회사 이렇게만 보면 사실 큰 그림을 놓치기 쉬워요.
그렇죠.
오늘 얘기할 테슬라 웨이는 음, 제품부터 프로세스, 조직, 비즈니스 모델까지 전부 다 뭐랄까 살아있는 유기체처럼 고객이랑 같이 배우고 계속 진화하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아, 유기체요?
네, 왜 많은 전문가들이 테슬라에서 미래 경영의 실마리를 찾는지 자료 보면서 그 이유를 한번 같이 보시죠.
좋습니다. 근데 사실 테슬라 하면 좀 부정적인 얘기도 꾸준히 있었잖아요. 뭐, 곧 망한다, 아니면 품질 문제 같은 거요.
음,
심지어 단차가 없으면 정품 아니다, 이런 웃기는 농담까지 있었으니까요. 이런 거랑 실제 성과는 어떻게 봐야 할까요?
그게 참 그런 헤드라인성 뉴스랑 실제 데이터는 차이가 꽤 커요.
아, 그런가요?
네, 여기 자료의 그래프 보시면 명확한데요. 지난 십 년간 테슬라 연평균 매출 성장률이 오십오 퍼센트가 넘어요.
오십오 퍼센트요? 와.
네, 이천이십삼 년 매출은 거의 뭐 백이십오조 원, 영업이익도 십이조 원에 달했죠. 이게 그냥 성장한다 수준이 아니라 기존의 그 거대 기업들을 위협하는 규모와 속도거든요.
이야.
이 숫자들이 바로 테슬라 웨이의 결과물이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정말 놀라운 성장세네요. 근데 이런 엄청난 성장이 대체 어디서 나오는 걸까요? 그 자료에 보니까 모델 S 부품이 매주 평균 스물일곱 개씩 개선된다는 거요.
네네.
이거 정말 좀 충격적이었어요. 기존 제조업 상식으로는 이게 가능한가요?
바로 그게 테슬라 웨이의 핵심 중 하나예요. 자료에서도 이걸 민첩성, agile의 극단적인 예시로 들고 있죠.
아, 민첩성?
네. 하드웨어는 한번 만들면 바꾸기 어렵다, 이런 고정관념을 완전히 깨는 거죠. 뭐 완벽한 출시 이런 거보다는 계속 진화한다는 철학이에요.
계속 진화한다.
심지어 자료 보면 어떤 문제 해결하려고 혁신하는 그 사이클이 단 삼 시간 만에 끝난 사례도 언급돼요.
삼 시간요? 그게 말이 되나요?
그러니까요. 이게 조직 전체가 뭐 직급 이런 거 상관없이 그냥 문제 해결에 확 몰두하는 진짜 살아있는 유기체 같은 문화 덕분인 거죠. 일론 머스크가 직접 생산 라인 문제 챙기고 디자인 총괄이 차량 인도 돕고 이런 모습들이 다 증거예요.
와, 대단하네요. 아, 그리고 그 레이더 센서 제거한 결정도 되게 흥미로웠어요. 보통 안전 때문에 센서를 더 넣었잖아요.
그렇죠. 보통은 더 추가하죠.
근데 오히려 핵심 센서를 뺐다니 그때 뭐 원가 절감 아니냐 이런 비판도 꽤 있었고요.
이게 데이터 기반 결정이라지만 어, 좀 급진적이잖아요. 다른 이면은 없었을까요?
네, 중요한 질문인데요. 자료를 보면 이 결정이 레이더랑 카메라 데이터가 서로 충돌해서 오히려 더 위험할 수 있다는 분석 결과에 따른 거였어요.
아, 데이터 충돌이요?
네. 그러니까 센서가 많다고 항상 더 안전한 건 아니다라는 데이터 결론이었던 거죠. 근데 더 놀라운 게 그냥 결정만 한 게 아니라 비전 시스템만으로 안전성 검증하고 실제로 레이더 빼기까지 딱 삼 개월 걸렸다는 거예요. 그 실행 속도.
삼 개월 만에요?
네. 이게 바로 고객 데이터로부터 계속 학습하고 그걸 바탕으로 엄청 빠르게 실행하는 오가닉 비즈니스의 힘이죠. 전통적인 기업에서는 정말 상상하기 어려운 속도입니다.
와, 그렇다면 테슬라는 자동차 회사를 넘어서 뭐랄까 거대한 학습기계 아니면 네트워크 이런 느낌이네요.
네, 맞아요.
이천십오 년에 일론 머스크가 한 차량이 배우면 모든 차량이 배운다. 이 말이 바로 그 네트워크로서의 본질을 말하는 거였군요.
정확합니다. 테슬라의 본질은 자동차, 제품 판매, 이걸 넘어서 연결된 자동차들의 네트워크를 만들고 운영하는 거예요.
아하.
마치 페이스북이 앱 자체가 아니라 그 친구 관계망을 만드는 것처럼요. 이 네트워크를 통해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로 계속 가치를 주고 제일 중요한 건 고객들의 실제 주행 데이터가 시스템 개선에 직접 쓰이면서 같이 진화한다는 점이에요.
고객 데이터가 직접요?
네, 고객이 가치 창출 과정의 일부가 되는 거죠.
아, 그래서 자료에 나왔던 그 오가닉 비즈니스 선순환 그림. 제품이 그냥 하드웨어가 아니라 데이터를 주고받는 네트워크가 되고, 프로세스는 그냥 정해진 대로 하는 게 아니라 계속 진화하고, 조직 경계도 고객이랑 직원까지 넓어진다는 거. 이게 딱 테슬라 웨이를 설명하는 틀이었군요.
맞습니다. 테슬라는 그 세 가지 변화, 그 학습 러닝, 민첩성 agile, 그리고 확장성 scalable, 이걸 통해서 오가닉 비즈니스를 정말 극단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학습, 민첩성, 확장성.
네. 고객 데이터로 배우고 학습, 상상도 못할 속도로 개선하고 민첩성, 네트워크 효과 때문에 규모가 커질수록 더 강해지는 확장성, 그런 모델이에요. 매출이 백조 원대인데도 연 사십 퍼센트 성장을 목표로 할 수 있다는 게 바로 이 확장성 덕분이죠.
이야, 정말 대단하네요. 결국 테슬라 웨이는 자동차 제조라는 틀을 완전히 벗어난 접근법이군요.
그렇죠.
고객과 함께 계속 배우고 엄청난 속도로 진화하고 또 네트워크를 통해서 무한히 확장하는 진짜 말 그대로 살아 숨쉬는 시스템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네요.
네, 맞습니다. 오늘 저희가 테슬라가 어떻게 기존 산업 규칙을 깨고 미래 경영의 어떤 모습을 그리는지 그 핵심 원리인 테슬라 웨이를 자료를 통해 살펴봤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 한번 던져보고 싶네요. 테슬라가 보여주는 이런 기하급수적 성장 앞에서 혹시 우리는 여전히 과거에 익숙한 그 선형적인 잣대로 미래 가능성을 너무 좁게 보고 있는 건 아닐까요?
아, 의미심장한 질문이네요.
네, 이 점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